자, 여러분들, 뭐 아직 이제 뭐 시간이 뭐 촉박하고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뭐야, 또 바로 좀 있으면 또 배구도 있고 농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핵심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심하이 해 보입시다. 아시겠죠? 가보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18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지금 오늘 우리가 이제 물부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 뭐 오늘 이제 물부 시작하기 전에 결국 뭐 실력 차이 나는 많이 나는 매치업도 많았고, 그 다음에 뭐 선발 차이 나는 매치업도 많았는데, 우리가 이제 금액을 뭐 확 올려서 간 건 전혀 아니었죠. 그냥 기본 배팅으로다가 투주력 전략으로만 가자. 뭐 승부 본 것도 아니었죠. 근데 이미 이제 뭐 진행 중에 있는 경기도 있고 이미 뭐 뿌라진 경기도 있는데, 결국 이 토론토 진짜 더럽게 못 치더라. 불계주 투런 동점 됐을 때 한번 찬스가 날 거라고 분명히 봤는데 그걸 또 뒤에 찬스를 못 하더니 연장 가서 그냥 게임 터져버렸고, 그 다음에 요게 좀 아쉬워. 이 부주력이 여러분들아. 시애틀 뭐 풀앤 꿀이었고 필라 꿀이었고, 우리 양키 경기 분석했던 대로 양키 승을 가는 게 아니고 양키 오버를 갔는데, 와, 이거를 단 2안타 치고 자빠졌네 이것들. 그래서 지금 한창 이제 진행 중에 있는 이 샘프 마엔, 그 다음에 뭐 밀워키 승, 뭐 밀워키 승은 뭐 보자. 7회 말 3대0, 샘프는 아직 인제 3회 말 2대0. 일단 뭐 있어 보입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어제를 한번 돌아보면, 어제 우리가 결국 금액을 올려서 갔던 이유는 1-1 전략이었죠.
혼슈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역시 야구는 일본 야구 결국 빠따가 강하다는 걸 또다시 증명했던 사무라이 재팬. 하지만 여자 배구 분명히 이제 1세트 여러분들 찡찡이들이 많았는데 2세트부터는 경기 상황이 달라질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상황은 좀 달라졌죠. 근데 이시카와가 너무 못하더라 그 인간이. 그 2세트를 땄으면 분위기가 반전이 됐을 텐데 2세트를 지면서 사실상 뭐 포기를 했다. 그자. 그러면 오늘 이제 물부, 그 다음에 내일 같은 경우에는 물부하고 오전 올림픽 경기들, 결국 우리나라 여자 배구 경기도 있고, 그런데 일단은 좀 집중해서 가 보입시다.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별 개수만 보더라도 오늘 어떤 플랜인지 다들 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부 같은 경우 요거 들어오면 뭐 나쁘지는 않아.
계산호랑이 구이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그죠? 그래서 샘프 마인하고 이거 밀워키 승 좀 응원해 주시고, 내일 물분은 또 경기 수가 많기 때문에 금액을 또 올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지금 뭐냐면 step by step으로 가고 있습니다.
뭉콜롱콜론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ORANG20KR님 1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우리 또 열혈 팬분들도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이 많네요. 어서들 오시고. 그러니까 우리 열혈 팬분들아, 가끔씩 와서 가지고 좀 생방송도 좀 놀러들 오고 하세요.
윈디세븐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방장 삐진다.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가보입시다. 남농. 좀 전에 슬로베니아하고, 우리 아도스님 알지? 우리 슬로베니아하고 독일 경기, 이 경기 이제 여러분들이 묻지마 오바 가신 분들 많았을 텐데, 분명히 이제 방장도 이야기를 했죠. 이 경기 그냥 패스하자. 결국 오바는 전혀 안 들어왔죠. 기준점이 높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었던 게임이고, 그러면 이제 미국하고 이제 스페인인데, 결국 당연히 이제 미국 쪽이 유리하죠. 왜? 이 스페인이라는 팀이 전통의 이제 유럽 강호로서 이 가솔 형제도 있긴 있지만, 이 가솔 형제들이 늙었긴 너무 많이 늙었어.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그 한 몇 년 전, 그 다음 몇 년 전에 그때의 이, 우리 여러분 어서 오시고요.
ORANG20KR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그 몇 년 전에 그 스페인의 그 경기력들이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잘 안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선택지는 딱 두 가지거든요. 미국 마인을 갈 거냐, 아니면 이 기준점 대비해서 언더를 갈 거냐, 이 두 가지거든요. 근데 방장은 기준점 대비해서 뭐가 더 좋아 보인다? 확실히 이 경기는 언더가 좋아 보이는 게임. 이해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 가자? 미국 경기 저득점만 갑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탈리아하고 프랑스 데스. 이 경기가 지금 이제 보게 되면 프랑스의 저배당 게임을 줬죠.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1.16이라는 배당을 주게 되면 이 프랑스가 당연히 이탈리아를 잡는 게 맞죠. 그러면 얘네들의 이번 대회에서 경기력을 봤을 때 뭐 이탈리아도 나쁘지 않은 경기력은 하긴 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 경기는 이제 배당 측정이 왜 이렇게 됐냐면 프랑스가 확실히 어떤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 회장님 어서 오시고, 프랑스가 확실히 이 느바가 아니고 이 피바룰 규정에 있어가지고 이 그 골 밑에서 경기를 이제 고베어가 지켜주고 있는 이 경기 플랜을 하다 보니까 상대팀들이 이 프랑스의 수비를 공략하기를 상당히 꺼려하고 있는 요런 상황, 여러분들아.
제리님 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경기도 전형적으로 우리는 뭘로 가자? 프랑스 일반 승에 이게 기준점이 낮죠. 168.5밖에 안 줘. 그죠? 근데도 우리는 이 경기 또 저득점을 갑시다.
자, 프랑스 승, 그 다음에 저득점. 뭐 미국은 이거는 이제 미국 승 들어올 확률이 높은데 이거를 뭐 굳이 가고 그러지는 맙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호주하고 아르헨티나. 호주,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 호주는 이제 이번 농구 있어가지고 결국 우승 후보 0순위의 팀이죠. 그 다음에 아르헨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제 3차전 일본하고의 경기를 잡으면서 기사회생으로 조 3위를 해서 이렇게 8강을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제 RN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느바 선수들 뭐 스콜라 유명하죠. 있긴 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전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호주라는 팀은 이제 내가 방장에 항상 이야기했던 거, 뭐 네임드, 뭐 S급 그런 농구 선수는 느바 출신 애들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뭐 잉글스라든지 밀스라든지 그 다음에 뭐 베인즈가 지난 경기 말고 지난 경기에 부상을 당해서 지난 경기에 안 나온 것도 사실이지만 뭐 베인즈 하나 없다 해가지고 지금 이 호주 대표팀의 이제 조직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농구적인 부분들 요런 것들이 축소되는 게 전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다. 여러분들 일단 말하는 순간 밀워키는 퇴근이네요. 그래서 이 경기 우리가 어디로 가자? 호주 승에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마엔승까지 갑시다. 우리 너구리 삼촌님 어서 오시고, 아시겠죠? 호주 승에 호주 마엔승 됐나요? 됐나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우리 물부 오늘 만약에 우리가 오늘 봐봐라, 이 투 주력 전략이었잖아. 동일 금액으로다가. 그래서 이거 샘프 마인 들어오면 오늘 물부는 나쁜 게 전혀 아닙니다. 샘프도 마인이 역배였잖아. 물론 뭐 수익이 왕 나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오늘같이 이제 더럽게 부러진 물부 경기들이 많을 때 요렇게 이제 무난하게 흘러갔다 요렇게 생각하면 되지 뭐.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근데 만약에 샘프 마인이 안 들어왔다, 이러면 이제 좀 사고지. <laughs> 그죠?
스마일제이님 별풍선 천사개 달콤해 콩.
잠깐! 와, 우리 또 스마일제이님도 갑자기 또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나 살아있다 방장아. 감사합니다. 우리 스마일제이님. 우리 방에 이제 아주 오래된 팬분이시지. 우리 또 스마일제이님. 거의 이제 초창기 때부터 이제 방장하고 함께 한 분, 우리 또 스마일제이님 항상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남배로 가보입시다.
아, 여러분들 진짜 배구 땜시 죽겠다 씨. <laughs> 지금 이번 올림픽 이제 좀 있으면 끝나가는데 돌아보면 이 배구 땜시 죽겠다.
NDP셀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응? 진짜 배구 땜시 죽겠어요, 여러분들아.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냐. 분명히 이제 우리 방장이 수백 번을 이야기했는데도 손이 가긴 가. 그죠? 손이 가긴 가는데 참 배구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이제 알겠죠? 방장이 이제 염려했던 부분들, 올림픽 전에 모든 전 세계 종목들 중에서 프리미어리그 뭐 축구고 야구고 느바고 다 필요 없이 배구가 똥배 제일 잘 터진다는 걸 이제 여러분들도 확실히 깨달았겠죠. 왜? 한번 경험해보면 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방장은 이미 경험을 많이 해보고도 같은 실수를 좀 많이 하네요. 자, 그러면 오늘 이거 지금 8강전이죠. 8강전. 8강전. 자, 그러면 일본하고 브라질 데스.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일본은 지금 이번 대회에 있어가지고 뭡니까? 결국 뭐 이시카와 그 다음에 우리 자완 니시다. 확실히 니시다가 지난 경기 진짜 미쳐버렸죠. 무려 30득점. 경기 끝날 때도 마지막 니시다가 마무리를 해주면서 얘 둘이 날개가 잘하는 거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뭐 브라질은 말할 필요가 없죠. 근데 이제 프랑스하고 직전 경기 개혈두를 치르고 왔던 게임. 결국 브라질은 이제 뭐야, 루카렐리라든지 리알이라든지 그 다음에 윌라스. 근데 이제 브라질이 이제 좋은 점은 있죠. 좋은 점은 뭐야? 전체적으로 이제 멤버 구성이 오랫동안 호흡을 맞췄던 이제 멤버들. 그 다음에 조금 아쉬운 점은 이번 대회에 강력한 퍼포먼스는 나오지 않는 부분들. 왜? 양 날개의 이 윌라스하고 이 인간들이 이 공격 성공률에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웠던 점이 분명하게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기준점이, 잠깐만, 이게 지금 이 경기가 기준점이 몇 점이냐면 143.5죠. 그러면 이 간단해. 요거 만약에 이 기준점이 143.5고 어노 이거 그 뭐야 핸디캡은 2.5점이죠. 그러니까 일본이 한 세트 딴다 하면 이거 2.5 프레를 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야, 그냥 이거는 이제 온오버적인 부분을 접근할 필요가 없이 이거는 그냥 냉정하게 브라질 2.5 마인이냐 아니면 일본 2.5 마인이냐 요 둘 중에 하나 찍어야 되는 게임인데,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실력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일본이 이제 잘 버티긴 버티는데 이번 대회뿐만 아니라 그 전 대회에서 모든 대회를 봤을 때 확실히 높이가 있는 팀들에 있어가지고 고전을 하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게 이번 이제 월드컵 대회, 올림픽 대회가 배구 쪽에 이제 프렌 쪽으로 많이 나오는 거는 사실이지만 이 경기는 어디로 가자?
월드스타 성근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브라질 마인으로 갑시다. 아시겠죠? 브라질 마인승. 그 다음에 이탈리아하고 아르헨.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이 경기도 양팀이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사실이죠. 근데 아르헨티나가 진짜 이번 대회 봤을 때 확실히 조직력이 좋아, 얘네들이. 라마, 리모, 림인가? 얘 에이스도 분명하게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이탈리아라는 팀 자체가 이제 뭐 주전 세터인 뭐 지아넬로라든지, 그 다음에 제일 유명한 애가 이제 아포지 라이트, 이 이반 자이제프, 그 다음에 결국 센터 라인도 좋은 점 부분들, 이제 지난 경기 이제 베네수엘라전에서 결국 주전들을 휴식을 좀 취하면서 경기를 이제 오늘 경기를 이제 준비하는 게 이제 이탈리아고, 그 다음에 이 RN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지난 경기 이제 미국하고 밤에 뒤늦게 혈전을 좀 치르고 올라. 근데 이제 뭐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요걸 가지고 아르헨티나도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하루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뭐 엄청 크게 보이고 그런 게임은 전혀 아니긴 한데, 결국 이 경기는 이제 우리가 어디로 가자? 이탈리아 승에 이탈리아 마인승으로 갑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탈리아 마인승. 그 다음에 폴란드하고 프랑스. 자, 요건 이제 뭐냐면 이제 이번 대회 강력한 이제 우승 후보 중에 하나인 폴란드죠. 슬슬 이제 폴란드의 이 양날개 쿠렉, 레온 경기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이 화력들이 좋아지는 게 사실이고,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대회 초창기 때 좀 실망한 경기들이 나왔죠. 근데 뒤늦게 이 경기력들이 올라가면서 결국 프랑스도 원래부터가 애초부터가 이제 프랑스라는 이 대표팀 자체가 전통의 강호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제 무시할 수 있는 팀이 전혀 아니다. 언제 경기력이 진짜 미쳤었냐면 결국 이 프랑스라는 팀이 언제 잡을 때, 러시아 때려잡을 때, 와, 진짜 그때 진짜 경기력이 미쳤었죠. 그때 러시아가 주전들이 다 튀어나온 상황 속에서도 수비면 수비, 그 다음에 은가페가 똥볼 처리 능력은 똥볼 처리 능력, 아무튼 경기력이 너무 좋았다. 그러면 이 경기가 이 폴란드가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유리한 매치업인 건 사실입니다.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이탈리아 배당이 좀 더 좋은 1.34를 받은 이탈리아가 오히려 좀 아르헨을 상대로 좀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경기는 솔직히 이제 폴란드의 일반승보다는 오히려 뭐가 더 좋아 보이냐면 우리가 딱 생각을 했을 때 우리 시리우스님 어서 오시고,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이게 3대0 게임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 남자 배구에서 이게 기준점이 183.5야. 그러면 이 프랑스라는 팀이 한 세트를 딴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기준점은 확실히 뭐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게임?
빅파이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오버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게임. 그래서 이 경기는 우리가 뭐만 가자? 오버로 갑시다. 오버. 아시겠죠? 그래서 폴란드 경기 다득점. 자, 그 다음에 요거 빨리 마무리하고 끝냅시다. 내일 한일전 하고 있죠. 그죠? 내일 한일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자세한 이야기는 한일전에 대해서 내일 이야기를 하고, 이 경기 여러분들 도공이 선발이 누가 나오냐면 요미의 벤츠가 등장. 그 다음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뭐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난다. 잠깐만 이름 생각 안 난다. 이 인간이 이제 뭐야? 갑자기 생각 안 난다. 하여튼 뭐 그 인간이 그 지금 뭐 누가 나오는데 얘가 이제 뭐 마이너 그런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이 인간이 이제 미국전에 나왔던 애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오늘 경기 끝나면 이 둘 중에 한 팀은 또 짐을 싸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이 이스라엘 팀 자체가 뭐가 떨어진다? 이제 잘하는 애들도 있긴 있는데 이 투수력에 있어가지고 한계가 드러나고 있는 시점이죠. 그러면 선발 싸움에서도 이 경기가 차이가 많이 나는 매치업이고, 선발들이 무너지든 뭐 이런 돌발적인 상황이 나왔을 때도 결국 투수 depth에서 차이가 확실히 나는 매치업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우리가 뭘만 찍을자 여러분들? 고마 그냥 마인 찍읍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야구 돌아보게 되면 마엔을 계속 찍고 있는데 들어온 날도 있고, 그 다음에 언오바를 찍고 있는데 언오바 들어온 날도 있고, 뭐 일반승은 계속 들어왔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마엔을 찍자 여러분들. 배당도 좋잖아요, 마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 가자? 도공 마엔승을 갑시다. 됐나요? 여기까지 하고, 그 뭐야, 나중에 밤 8시에 8시에 물부하고 내일 오전 올림픽 분석 방송으로 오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늦게 오신 분들은 다 유튜브에 영상 올라가니까 유튜브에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홍스타. 자, 이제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바로 쪽지 보내야 돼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8시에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운데 식사 챙기시고 나중에 봅시다.
잘나가는 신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여러분들. 형님이 보기에 우리나라 야구 우승할 수도 있나요? 일단 그거는 내일 이야기합시다. 단기전이기 때문에 모르잖아. 단기전. 단기전.